이러다가는 대한민국이 망합니다. 왜 요즘 사람들은 결혼을 피할까요? 지금 대한민국은 출산율 세계 최저, 고령화 세계 최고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2430만 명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쿠어츠 게작트는 영어 방송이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보지 않지만 외국 사람들이 대부분 보는 그 방송에서 한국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South Korea is over. 한국은 사라질 수도 있다. 이 내용을 세계인 1294만 명이 봤습니다. 왜 한국은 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일까요? 결혼율이 세계 최저이기 때문입니다. 왜 결혼을 안 할까요? 먼저 경제적 압박 때문이겠죠? 집값은 하늘을 찌르고 육아비는 감당이 안 됩니다. 결혼과 출산은 젊은 세대에게 희생이 아니라 고통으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자유의 상실 때문입니다. 결혼하면 내 삶은 사라져요. 취미도 시간도 다 잃어요. 그래서 혼자 사는 삶이 더 매력적으로 느끼는 사회. 부모 세대의 불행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처럼 싸우고 이혼하느니 차라리 안 할래요. 결혼이 행복의 통로가 아니라 파탄의 이미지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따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믿는 사람들도 결혼을 회피합니다. 사역에 집중하고 싶어서요. 요즘은 혼자 사는 게 더 편해요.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독신도 은사이고 결혼도 은사다. 고린도전서 7장 7절에 그랬습니다. 즉, 내가 결혼을 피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두려움과 이기심 때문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성경은 결혼을 이렇게 봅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은 남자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를 위해 합당한 조력자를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절에 음행을 피하기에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고 했습니다. 결혼은 욕망을 거룩하게 다스리는 하나님의 울타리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에 보면은 남편들아 너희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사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결혼은 자기중심을 깨뜨리고 복음을 실천하는 훈련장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것은 큰 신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결혼은 복음을 보여주는 영적 표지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사라질지 모른다는 말이 과장이 아닙니다. 하지만 교회가 결혼과 가정을 복음 안에서 회복한다면 다음 세대와 이 나라를 살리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결혼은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의 길입니다. 여러분은 결혼을 피하고 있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니면 두려움입니까?